네. 여러분들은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십니까? 저는 귀엽고 애교 많은 사람이 이상형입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지금 함께 살고 계신 분들이 여러분들의 이상형이십니까? 저는 참 감사하게 이상형과 살고 있습니다. <laughs> 자, 그런데 안타깝지만 제 아내는 제 이상형이 아닙니다. 제 아내는요, 사실 애교와는 전혀 거리가 먼 사람인데요. 참 감사하게도 제 둘째 딸이 참 귀엽고 애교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가끔씩 아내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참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인 것 같아. 내가 이상형을 만나지는 못했지만 내 아내를 통해서, 그리고 너를 통해서 내 이상형을 낳아주셨잖아. 너무 감사한 것 같아. 이렇게 농담으로 아내와 이렇게 이야기를 주고 받는데요. 이 다른 사람들은 제 딸을 어떻게 볼지는 모릅니다. 사실 귀엽다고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고요, 애교가 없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에게도 그렇지는 않지만 저에게는 세상 누구보다 가장 애교가 많고 귀여운 딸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일반적으로 정말 다른 사람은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지만 나는 그렇게 생각하고 내 마음에 들 때 우리는 보통 제 눈의 안경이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내 눈의 안경, 제 눈의 안경이라는 이 단어를 사용할 때 사실 조금 이렇게 말이 어떻게 보면은 좋은 표현으로 사용되어질 수도 있지만 나쁜 의도로 사용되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죠. 좋은 것을 나쁘게 볼 수도 있고요, 반대로 나쁜 것을 좋게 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객관적인 것이 아니라 철저히 주관적인 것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에서 중요한 두 가지가 있다면 본질과 포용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본질은 절대로 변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신 사실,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그 복음의 본질은 절대로 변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그 본질을 붙잡고 있다면 우리가 포용해야 될 대상은 모두를 포용해야 할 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신앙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 땅 가운데 우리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인간의 안경을 끼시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땅에서 하나님의 안경을 끼며 공생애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인간처럼 우리의 모습처럼 권력을 따르고 물질을 따랐던 그 예수님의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낮은 자의 사람들, 나병 환자, 중풍병자, 혈루병 걸린 자와 같이 오히려 모든 사람들이 피해 다니는 정말 관심 없는 그 사람들에게 사랑과 긍휼로 감싸주시며 그들을 위해 사역하셨던 사람이 바로 우리 주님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안경을 끼고 신앙생활을 하십니까? 아니면 우리가 원하는 안경을 끼며 신앙생활을 하고 있으십니까? 우리는 보통 어떻게 하면 이익을 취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더 대접을 받을까? 그리고 어떻게 하면 내가 최대한 겸손한 척을 하면서 내가 취할 수 있는 것들은 취하고 다닐 수 있을까? 어떻게 보면 우리는 이러한 생각들을 하며 신앙생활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고린도 교회 성도님들이 사실 그런 색안경을 끼면서 신앙생활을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9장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를 조금 미리 아셔야 될 필요가 있는데, 첫 번째는 고린도전서 8장에 대한 내용을 조금 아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때 당시에 고린도에 있는 사람들이 어떠한 문화의 영향을 받았는지에 대해서 조금 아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이 고린도전서 8장의 말씀을 보시면 어떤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냐면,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느냐 마느냐, 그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을 했냐면, 먼저 믿음이 있는 사람들, 소위 말해서 자유함이 있는 사람들을 이 불러 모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을 하죠. 너희의 믿음이, 너희의 자유함이 우상 제물을 먹어도 아무렇지 않은 너희의 그 믿음과 자유함이 혹여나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실족한 모습으로 돌아오게 된다면, 그들을 실족하게 만든다면 너희들은 그들 앞에서 우상 제물을 먹지 말아라. 사도 바울은 그들에게 이렇게 권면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참 안타까운 것은 이러한 사도 바울의 말씀이 그들에게 좀 먹히고 권면이 되었으면 좋겠지만 그들에게 전혀 힘이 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이 고린도가 어떠한 문화에 영향을 받았는지가 중요한데요. 고린도라는 섬, 이때 당시에 고린도라는 섬이 어디에 위치하고 있었냐면 그리스 아테네 밑에 위치한 큰 섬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고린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그리스의 철학과 문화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이때 당시 그리스에는요, 소피스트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소피스트는 누구냐면 철학을 가르치고 지혜를 가르치고 지식을 가르치는 선생님들, 교사들을 바로 이 소피스트라고 말을 했는데요. 보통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권위 있는 사람들이 이 소피스트, 이 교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참 이상한 것이 이 모든 소피스트들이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지는 못했어요. 이 로날드 호크라는 사람에 의하면 이 당시 소피스트들이 살아가는 방식이 네 가지 방식이 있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이제 자신이 가르치고 가르침에 대한 교육, 수업료를 받으면서 살아가는 그 교사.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떠한 한 가정에 속해서 가정교사로서 그 가정의 후원을 받으면서 살아갔던 그 소피스트. 그리고 세 번째는 구걸하면서 살아갔던 사람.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사도 바울처럼 자신이 일을 하며 자비량으로 지식을 가르쳤던 소피스트. 이렇게 네 부류의 방식으로 이때 당시에 소피스트는 살아갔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똑같은 교사인데도 불구하고요, 어떠한 사람은 존경을 받았고 어떠한 사람은 존경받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기준이 무엇이었느냐? 바로 돈이었다. 이게 뭔가 우리의 일반적인 상식으로 의하면 돈을 받지 않고 지식을 가르치고 교사의 자리로 있다면 그 사람들이 오히려 더 존경받아야 하잖아요. 그런데 이 당시 그리스는 그러지 않았다. 오히려 반대로 돈을 받고 소피스트의 자리, 교사로서 가르침을 행했다면 그 사람들은 존경을 받고 권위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하지만 반대로 세 번째와 네 번째처럼 구걸하거나 자비량으로 교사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사람들은 오히려 그때 당시에 고린도 사람들과 그리스 사람들에게 배척을 받고 비난을 당하고 무시당했다라는 것입니다. 조금 이해하기 힘든 그러한 이제 방식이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문화에서 살아가고 있는 고린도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을 했냐면 고린도전서 8장 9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사도 바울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너희의 그 믿음의 자유가 오히려 믿음의 연약한 자들에게 실족함이 된다면 그 자유함을 버리라고, 권리를 포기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좀 전에 네 가지를 말씀드렸죠. 근데 그 네 가지 중에서 사도 바울은 어디에 속했습니까? 마지막 네 번째에 속했습니다.
존경을 받고 권위 있는 교사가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 무시당한 교사에 포함되어 있었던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의 개척교회 목사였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말에는 전혀 권위가 서 있지 않고 힘이 없고 오히려 무시당하고 심지어 저 사람이 사도가 맞는지 사도직에 대해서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이러한 분위기에 전혀 주눅들지 않고 오늘 본문에서 당당히 말합니다. 나는 사도로서 후원을 받을 권리가 있다. 하지만 내가 사도의 권리를 내세우지 않은 이유는 내가 받은 복음이 그냥 받은 복음이고 사람의 지위나 믿음의 많고 적음에 상관없이 누구나 받을 수 있는 복음이기 때문에 나는 그 복음을 위해서라면 나의 모든 권리를 포기하겠다라고 사도 바울은 그들에게 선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은요, 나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나의 권리를 포기할 때 생겨나는 것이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으로서 권리를 포기하셨기 때문에, 왕으로서의 권리를 포기하셨기 때문에 복음이 우리에게로 들어오고 영원한 그 생명이 우리에게 들어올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의 원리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사도 바울처럼 우리가 끈질기게 붙잡고 있는 이 권리를 포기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가장 먼저 되돌아볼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권리라는 단어를 찾아보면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하나는요, 권세와 이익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어떤 일을 행하거나 타인에 대해서 당당히 요구할 수 있는 것을 권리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합쳐서 말씀드리면 자신의 권세와 이익을 위해 요구할 수 있는 모든 것이 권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의 권리를 가지고 하나님의 권위를 가지고 우리에게 정확하고 명확한 예배를 요구하실 수 있고 확실한 명령을 통해서 완벽한 복종을 우리에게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으신 분이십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단 한 번도 그러한 요구를 우리에게 하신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당신의 권리를 포기하시며 이 땅 가운데 내려오셨죠. 이 고든 피라는 신약학 교수님이 계십니다. 이 교수님께서 복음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공짜 복음을 공짜로 제공하는 것이 복음의 패러다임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 복음이 굴러가는 그 진리, 복음이 흘러 들어오고 복음이 흘러나가는 진리는 공짜로 복음을 받았기 때문에 공짜로 흘려보내는 것이 복음의 질서요, 복음의 원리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받은 복음에 어떠한 값도 매기지 않았어요. 그래서 바울은 율법이 있는 자든 율법이 없는 자든 높은 자든 낮은 자든 아니면 믿음이 있는 자든 믿음이 연약한 자든 그들에게 복음을 위해서라면 철저하게 자신의 권리를 모든 것을 다 내려놓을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복음은 헬라어로 유앙겔리온입니다. 그리고 그 의미는 가장 좋은 소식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여러분에게 가장 좋은 소식은 무엇입니까? 내가 그 소식을 듣기만 해도 내 기쁨, 내 안에 기쁨이 차고 넘치고 마음이 두근거리는 가장 좋은 소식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두 번째로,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그 좋은 소식을 어떻게 가지게 되었습니까? 가장 좋은 소식이 만약에 복음이라면 여러분들은 그 복음을 어떻게 가지셨습니까? 내가 그 복음을 받을 만한 자격이 되어서 가지셨습니까? 아니면 그냥 받으셨습니까? 마지막 세 번째는 여러분은 그 좋은 소식을 지금 어떻게 나누고 계십니까? 내가 원하는 사람, 내가 좋아하는 사람에게만 복음을 나누고 계십니까? 아니면 지금까지 계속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누구에게나 복음을 말씀하고 계십니까? 우리에게 가장 좋은 소식은 복음이고요. 그리고 그 복음은 십자가로부터 나왔고요. 그 값은 공짜입니다. 그렇기에 그 좋은 소식은 그 누가 되었든, 내가 모르는 사람이 되었든, 아니면 모든 사람들이 무시하는 사람이 되었든 우리는 그 누구에게나 복음을 전할 줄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참 안타깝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공짜로 받은 그 복음에 값을 매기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경건의 모양만 중요하게 여기면서 자신의 수준과 비슷한 사람들과 어울려 다녔고요. 식사 교제를 나눌 때에 가난한 사람들은 무시하며 그들을 기다려주지 않았고요. 서로 계급을 만들어서 마치 자신들만 복음을 누릴 수 있는 그 특권 계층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들을 인지하며 자신들만 예수님의 제자인 마냥 그렇게 신앙생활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교회의 역사를 보면 교회 안에 계급이 생기고 교회 안에 차별이 생기는 그 순간부터 교회는 교회의 그런 무너짐은 급속도로 진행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공짜로 받은 복음의 값을 매기지 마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권리를 포기하셔서 우리가 복음을 받았다면 저와 여러분도 권리를 포기할 줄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권리를 포기하면서까지 복음을 전해야 하는 대상은 누구일까요? 첫 번째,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될 대상은 바로 교회입니다. 참 아이러니하지만 우리 교회 안에 복음이 먼저 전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비록 다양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한 몸, 한 공동체가 바로 교회죠. 하지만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주님의 말씀대로 서로를 사랑으로 품고 서로 희생하거나 그래서 우리가 하나 되는 모습으로 지켜나가고자 추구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우리 안에는 끼리끼리 모습을 보이고 텃세를 부리고 다름에 대해서 배척하는 모습이 훨씬 더 많은 것은 사실이라는 것이죠. 고린도 교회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에 보면 은사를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은사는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모든 것이 동일합니다. 어떤 것이 더 좋고 어떤 것이 더 천하고 낮은 것이 없죠. 그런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요, 이 은사를 평가하기 시작하면서 은사 중에서 방언이라는 은사를 가장 높게 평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방언을 할 수 있는 사람, 방언을 할 수 없는 사람을 철저하게 구별지으며 그들의 신앙을 평가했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복음에 대해서 말하는 첫 번째 대상은 안타깝지만 서로를 비난하고 서로를 평가하고 분파를 만드는 교회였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의 수준도 우리의 모습도 고린도 교회 성도들과 별반 크게 차이가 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는 반드시 그 신앙의 수준을 뛰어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신학자 칼바르트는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상대방에 대해서 이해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고통이 따를 수밖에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라면 누구나 자신과 다른 것에 대해서 저항하려고 하는 본성이 그 사람 안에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저항을 뚫고 다른 사람의, 상대방의 다른 모습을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당연히 고통이 수반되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칼바르트는 다른 사람을 이해하기 위해서 두 가지 방법을 제시했는데, 첫 번째는 나에 대한 관심보다 다른 사람에 대한 관심이 더 커야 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 헬라어로요, 이 말장난 같지만 헬라어로 배우다라는 단어가 무슨 단어냐면 마테인이라는 단어를 사용을 합니다. 배우다, 학습하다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와 매우 흡사하고 정말 밀접하게 관계된 단어가 있습니다. 이 마테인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단어가 뭐냐면 파테인이라는 단어인데요. 우리가 그냥 듣기만 해도 되게 비슷하게 들리죠. 그런데 이 파테인이라는 단어의 의미가 뭐냐면 페인, 고통이라는 의미입니다. 함께 말을 하면 상대방을 이해하기 위해서, 상대방에 대해서 배우기 위해서는 반드시 고통이 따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굳어있는 생각이 아니라 유연한 생각이 필요하다라고 말을 합니다. 의사소통은요, 상대방의 생각과 행동을 인정하는 거예요. 우리가 단순히 말을 주고받는 것이 의사소통이 아니라 그 사람의 생각과 그 사람의 행동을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 바로 의사소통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모습이 자연스럽게 어떻게 됩니까? 상대방이 내 말로 인해서 움직이는 수동적인 존재가 아니라 그 사람과 함께 의사소통했을 때 상대방은 바로 능동적인 존재로 우리가 받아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영화 아바타라는 영화 보셨습니까? 네, 아바타 1도 나왔고 2도 나왔죠. 그런데 이 아바타의 그 원주민이 나비족이라는 원주민인데요. 이 나비족이 하는 인사가 있습니다. 그 인사가 뭐냐면 I see you라는 인사입니다. 나는 당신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나비족이 사랑합니다라는 그 말은 무엇인 줄 아십니까? 역시나 똑같이 I see you. 무슨 말이냐면 이 나비족 사람들의 말은 내가 평소에도 말을 하는 그 인사가 바로 사랑의 표현이라는 거죠. 언제 어디서든지 인사하는 그 마음, 그 마음과 자세가 사랑이 담겨 있다라는 것을 잘 표현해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이 무엇보다 필요한 것은 교회입니다. 교회는 내 권리를 취하고 텃세를 부리고 끼리끼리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내 권리를 포기하면서 함께 공동체 신앙생활을 하는 다른 성도들을 먼저 배려하고 그들을 위해 희생하고 모든 이들과 함께하여서 복음의 열매를 먼저 드러내야 하는 곳이 바로 교회이기 때문에 복음이 가장 먼저 필요한 곳이 교회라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될 대상은 바로 세상입니다.
이 교회는요, 기본적으로 세상이라고 하면 죄, 하나님과 관계없는 곳이라고 우리가 이분법적으로 흑백 논리로 생각을 합니다. 이런 생각들은 아마 옛날부터 우리가 그렇게 배워왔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우리 안에 이렇게 새겨지고 축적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공생애 사역하셨던 모습을 보십시오. 예수님이 만나신 분들은 믿음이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알고 있었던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많이 만난 사람은 오히려 예수님을 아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을 만나고 다니셨다라는 거예요. 오늘날은 세상 참 빠르게 변화되고 있죠. 오늘 다르고 내일 다르고 정말 빠르게 세상은 변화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SNS나 인터넷처럼 이 세상이 소통하는 방식, 그리고 VR, AR, 그리고 로봇처럼 사람의 편리를 위한 그 모든 것, 그리고 워라밸을 추구하기 위한 많은 기업들의 변화, 그리고 사람들의 필요를 채우기 위한 여러 가지 프로그램, 이렇게 정말 많은 부분에서 세상은 지금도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죄송하지만 교회는 신학과 사역과 세상을 향한 인식이 아직 90년대, 2000년대 초반에 머물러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가 세상을 주도하고 세상을 포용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야 하지만 오히려 요즘에는 교회가 세상의 문화에 끌려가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세상이 복음을 전해야 할 대상이라면요, 교회는 어떻게 하면 세상을 이롭게 하고 어떻게 하면 세상 사람들에게 본이 되고 유익이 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연구하고 노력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것이라고 무조건 배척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줄 안다면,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려면 그것이 비록 두려운 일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옛 것은 버릴 줄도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본질을 반드시 붙잡되 세상과 발맞춰 갈 줄 알아야 합니다. 세상의 문화를 통해 세상과 좀 더 가까이 접근해 가야 하고 세상 사람들의 유익을 위해 애쓰면서 예수 천당, 불신지옥 이러한 그냥 선포가 아니라 비록 교회의 이름이 드러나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의 행동으로 예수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할 줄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미 코로나 사건으로 인해서 교회의 민낯은 세상에 그대로 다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복음은 말이 아니라 지금은 행동으로 복음을 전해야 할 때입니다. 야고보서 2장 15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 조금 길지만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2장 15절 말씀입니다. 시작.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자신들의 은사, 자신들의 지위를 드러내며 차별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세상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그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일하면서 복음을 전했죠. 예수 믿으세요, 예수 천당, 불신지옥, 이렇게 말로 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희노애락을 함께하며 그들에게 자신의 마음과 자신의 행동으로 묵묵히 자신을 드러내지 않으며 복음을 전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유퀴즈 온 더 블럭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이전에 미국 월가에서 애널리스트로 활동하시는 신승규 님이 한번 나오신 적이 있는데요. 사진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네, 이분은 이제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 시각 장애인이십니다. 하지만 많은 차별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역경을 이겨내고 증권사에서 일하고 계시는 분이신데요. 어느 날 이분이요, 이 한국의 고아가 한 2만 명 정도 된다라는 소식을 듣고 깜짝 놀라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계기로 야나라는 비영리 단체를 설립을 하시는데, 이 야나라는 뜻이 뭐냐면 You are not alone 이라는 뜻입니다. 너는 혼자가 아니야 라는 의미죠. 그러니까 신승규님은 누구나 혼자가 아니라 공평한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야나라는 비영리 단체를 만들어서 지금도 홀로 힘들어하고 있는 사람들을 돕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방송에서 이 유퀴즈 온 더 블럭 방송에서 가장 마지막에 신승규님이 했던 말이 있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불공평을 줄이는 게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시각장애인이시죠. 불공평을 직접 몸으로 겪으시면서 자라시고 또 일하시며 생활하셨던 분이십니다. 이분이 지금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불공평을 줄이는 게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이라고 생각한다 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복음을 그냥 받은 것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복음을 그냥 내어줄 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권리를 포기하셔서 우리에게 복음이 들어왔다면 우리 역시나 복음을 전할 때 우리의 권리를 포기할 줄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복음은 나의 권리를 포기하며 다른 이들의 권리를 세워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부르심을 받으셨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마땅히 해야 될 그 사명을 감당하시며 특별히 153 새생명잔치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볼 중요한 시간입니다. 그리고 권리를 포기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기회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모두 그 권리를 내려놓으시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값없는 사랑으로 주신 것처럼 우리 역시나 복음이 필요한 많은 사람들에게 아무런 값없이, 아무런 권리 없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